안녕하세요, 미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조용해. 제가 오늘은요, 친, 동생이랑 동생 친구랑 같이 만들어 건 수제 샐러드 파우더 만들 건데 출전에 있는데 누군지 까먹었어요. 여기 있다 어딨어? 왜 도와줘야 돼? 먼저 스펀지가 필요하고 해서 스펀지 어쨌든 조금만 할 거예요. 이거 잘라 얘들아. 그리고 가위로 이거 짧게 잘라야 돼요. 이거 언니가 이거 먼저 너 자르고 있어. 너 좀 이따가 잘라, 알겠지?
아, 언니.
그리고 물이랑 통 섞을 거. 물감이 연두색, 초록색, 어, 청록색, 짙은 녹색. 아크릴보다는 수채화가 더 좋대요. 영상에서 보니까. 네. 다 잘랐어? 야, 엄청 작게 잘라야 돼. 작게, 작게. 작게, 작게.
응.
아, 찢어, 찢어. 그냥 찢어.
있어?
찢어. 작게, 작게 찢어.
응.
먼저 물을 조금만 부어드릴게요.
많이, 많이.
아니, 많이 부으면 안 돼.
그래?
너무 많이 부으면 안 되거든.
조금 많이 부어, 그럼.
조금만 많이 부어. 보통으로 다 했어? 아우, 다 안 했어. 음, 저는 연두색부터 넣을 거예요. 아, 정말 왜 이래 안 돼. 어, 됐다. 헐, 진짜 됐어.
와.
조용히 너네.
숟가락으로
숟가락으로 먹을 거야.
자, 가지나 이걸로 해야지.
아, 조용히 해!
아, 이러면 방송이 안 돼.
왜 이름을 말해? 물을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아. 너무 많이 넣나? 잠시만요. 너 가만히 있어.
언니, 이제 이걸로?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네! 괜찮아. 쏟아가지고요.
내가 끊을게.
아, 조용히 해줘. 고마워.
나 이거 다 여기다.
조용히 해. 이름, 이름 공개하면 안 돼. 개인정보 들통나.
알겠어, 언니.
섞으면 안 돼.
알아. 그냥 섞어.
섞으면 다 붙어.
괜찮다고 다 떨어져.
너네 무슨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쫑알쫑알대니?
아니, 서윤이가 섞지 말라고
몰라도 돼.
아, 조용히 해.
해서.
이름 공개하지 말라고 했잖아.
아, 맞아, 맞아. 미안해, 언니.
아, 정말. 너 때문에 써야겠다.
아, 미안해.
알았어. 어? 필요 없다. 야. 아픈.
재밌겠다.
재미없어. 엄마.
어머.
이거 계속 떨어져. 그래가지고
손 때문에 그래.
이거 잘 풀어줘야 돼요. 야, 스펀지 더 작게 잘라.
더 작게?
어.
네! 대장님! 이번에 언니가 대장님이야.
고마워.
이 정도 되겠지?
뭔가, 야, 그건 너무 작게 자른 거 아니니?
야, 어쨌든 내가 딱 내가 하라고 했잖아. 네, 이 정도 좀, 이 정도 쭉 해주세요.
잘랐어?
됐어, 이제. 이제 여기다 넣어 다.
다 넣어?
어.
알았어.
제발.
그래?
더 사야 되겠는데?
그걸 어떡해?
아, 나중에 사면 되지 뭐.
나중에 또 미니어처 하자.
그리고 섞어주세요, 또.
근데 물 조금 더 넣어야 되지 않아?
안 돼.
음.
스펀지가 더 필요한 것 같아.
그래?
기다려봐. 스펀지 대신 할 수 있는 게 없나 봐.
어.
아, 알파에 가서 사와.
하지 마. 좀 이따가 사올 거야.
음.
사올 수 있으면. 하지 마, 하지 마.
전체를 아예 다 보이게 해야 돼.
야! 미안해. 하지 마라.
음, 이러면 우리 싸우는 것 같아. 언니가 우리 보고 조용히 하라면서 자기 더 시끄러워.
이거 해야 되잖아.
이거.
이거 스펀지 더 사야 돼.
그럼 스펀지 가져.
스펀지. 스펀지 어딘지 모르잖아. 스펀지 나중에 사가지고 이거 후기 올릴게요. 잠시만요. 마치겠습니다.